정말로 승점 3점이 필요한 경기에서 선수들이 정말 최선을 다해줘서 승점 3점을 가져오게 돼서 정말 기쁘고, 그 선수들이 오늘같이만 열심히 이런 식으로 해준다면 아마 다음 경기도 좋은 경기를 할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. 오늘 최선을 다해서 경기를 해준 선수들한테 고맙고, 또 다음 경기도 잘 준비해서 최선을 다하려고 생각합니다. 저희도 연승하고 싶고, 물론 수원 삼성도 지금 경기가 아주 나쁜 상태고 지금 인천하고 또 이런 쫓기는 상태이기 때문에 수원 삼성이 저희보다 더 준비를 잘 해갖고 나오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. 그러니까 저도 그렇게 생각을 하고 오히려 저희 선수들 혹시 자만하지 않게 준비 잘해서 꼭 원정 가서 승리해서 3점을 가져올 수 있도록 오늘 이 순간부터 이기는 건 잠시, 기쁨은 잠시니까 또 준비 잘해서 삼성 경기 꼭 잘해서 승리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. 그래도 주말에 경기 결혼식을 치르고 하루도 쉬는 거 없이 바로 내려와서 월요일부터 훈련을 월요일부터 임했고, 항상 운동장에 들어가면 최선을 다해서 열심히 뛰는 선수고, 저희가 지도자가 조금 더 공격에 투자하고 좀 덜 뛰라고 할 정도로 열심히 하는 선수이기 때문에 운동장에 들어가면 몸 아끼지 않고 열심히 하다가 본인이 몸이 이상이 있어서 경기에 뛰지 못할 때까지는 일단 뛰는 선수니까 최선을 다해 열심히 하는 결과라고 생각을 합니다. 시즌 첫 포항전에는 제가 솔직하게 제가 스타일을 하는 대로 하면 충분히 질 수 없다고 생각을 하고 준비를 했는데, 생각보다 포항이 풀어나오는 게 좀 빨랐고, 또 포항이 또 개막 경기고 홈에서 하다 보니까 그런 부분이 있어서 조금 당황도 했고 그래서 2대 0으로 지게 됐는데, 오늘은 저희 선수들이 누구 뭐라 할 거 없이 전 선수들이 협력 수비도 잘했고 또 공격적으로 나갈 때 또 빠른 움직임으로 인해서 상대를 무너뜨리고 그런 상황이 좀 좋았던 것 같습니다. 박종호 선수는 제가 작년 K리그 2에서 작년 겪고 올해 겪어봤는데, 운동장에 들어가면 어느 선수보다도 팀이 원하는 그다음에 헌신하고 항상 최선을 다하고 자기 있는 모든 것을 다 운동장의 그라운드에 쏟고 나오는 그런 선수이기 때문에 아마 오늘도 박종호 선수는 나름대로 또 최선을 열심히 해줬고, 그래서 본인이 힘든 거를 운동장에서 표현을 좀 한 것 같습니다. 아무래도 저희 팀만이 아니고 모든 팀들이 지금 이제 주중 경기를 하면 힘든 상황이고, 그 다음에 아무래도 이제 선수 기용 면에서 조금은 그런 게 있겠지만, 저희 같은 경우는 포항 스틸러스도 보면 거의 그 멤버에서 교체해서 나오는 그게 패턴이 다 비슷하기 때문에 모든 팀이 다 전북현대나 울산현대 그런 팀이 아니면 다 비슷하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. 성남전에는 성남이 3백을 쓰면서 3-5-2 전술을 많이 쓰고 그렇게 계속 경기를 해와서 저희가 포백을 하려고 하다가 선수들하고 상의를 해가지고 3백을 저희도 같이 똑같이 맞붙어 치면 아무래도 저희들 선수가 성남보다 개개인이 따졌을 때 더 낫다고 판단을 했기 때문에 그렇게 해서 하면 충분하게 이기지 않을까 생각을 했는데, 저희는 3백에 대한 훈련, 그다음에 3백에 대한 대비를 많이 안 하고 나가다 보니까 아무래도 뭐 똑같이 같이 양측 사이드도 같이 올렸고 공격적으로 하라고 했는데 3-5-2가 아닌 저희는 5-3-2의 개념을 가지고 내려 쓰다 보니까 디펜스적으로 많이 하지 않았나 생각을 합니다. 아무래도 뭐 우리가 수비에서 자꾸 하다가 카운터 어택 하는 것보다는 같이 앞에서 전방 압박하면서 적극적으로 해줘야지 이동수 선수나 이래서 수비 가담을 많이 안 하고 또 바로 거기서 공격을 할 수 있으니까 체력적으로 쓸 수 있는 그런 상황이 좀 많아서 그래서 오늘 잘 그렇게 된 것 같습니다.